이어서 이소희 교육안전위원장께서 소관사항에 대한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세종시의회 교육안전위원장 이소희입니다. 이번 교육안전위원회 정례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오월 이십이일부터 유월 이십칠일까지 진행되는 제팔십삼 회 정례회 기간에 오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오일까지는 상임위 소관 조례안 아홉 건, 그리고 동의안 네 건, 총 열세 건의 심사와 이십이 년 회계연도 결산안 예비심사 승인건을 진행을 하고, 그리고 유월 이일부터 구일까지 이십삼 년도 상반기 주요 업무 보고 청취에 이은 이십삼 년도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아무쪼록 내실 있는 행정사무감사가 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께서도 시민제보 참여 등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유월 십삼일부터 십구일까지는 이십삼 년도 제일 회 세종시 교육청 그리고 세종시청 시민안전실 소방본부 추가경정 예산 예비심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교육안전위원회 소관 의원 발의 안건 다섯 건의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김효숙 의원님이 대표 발의한 세종특별자치시 교육청 안전체험교육원 운영 조례안입니다. 세종시 교육청 직속기관인 안전체험교육원의 이용 대상, 인력 배치, 그리고 예약 방법 등 안전체험교육원 운영에 필요한 사항을 구체적으로 명시하고 안정적인 운영체제를 마련하기 위해 발의하였습니다. 본 조례안을 통해 안전체험교육 대상 확대를 위한 기반을 마련하는 것으로 향후에는 어린이집 원생들도 체험교육에 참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는 김현옥 의원님이 대표 발의한 세종특별자치시 교육청 심리적 위기 학생 지원에 관한 조례입니다. 세종에 거주하는 학생들의 내외부 요인에 따른 정서적 불안함을 해소하고 심리적 안전을 지원함으로써 위기 학생들의 극단적 선택을 예방하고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 성장하는 데 기여하고자 발의하였습니다. 특히 학교 밖 청소년에 대한 위기 학생 지원 방안을 마련하여 위기 학생에 대한 사각지대가 없도록 하였습니다. 세 번째는 윤지성 의원님이 대표 발의한 세종특별자치시 교육청 학교숲 텃밭의 조성 및 관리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입니다. 학교숲 텃밭을 체계적이고 효율적으로 조성 관리하기 위해 수립 시행하는 기본 계획에 포함되어야 할 사항을 신설하여 학교숲 텃밭을 활용한 다양한 교육활동을 수행할 수, 수행하고자 발의하였습니다. 주요 개정 사항으로는 기본 계획에 창의, 인성교육과 연계한 환경생태 교육에 관한 사항, 학교 교육형 도시농업 교육에 관한 사항을 신설하고 일부 조항의 경우 인용 법령을 일부 수정하였습니다.
네 번째는 김효숙 의원님이 대표 발의한 세종특별자치시 다중운집 행사 안전관리 조례안입니다. 세종특별자치시 내 다중운집 행사에서의 사고 예방 및 안전관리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여 시민의 생명, 신체 및 재산의 안전을 위해 발의하였습니다. 코로나 방역 조치 해제 이후에는 주체, 주관자가 없는 다중운집 행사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이러한 행사의 안전관리를 위하여 전반적인 계획 및 대책을 점검하고 체계적으로 대응하고자 발의하였습니다. 다섯 번째, 김현옥 의원님이 대표 발의한 세종특별자치시 공동주택 주택 화재 예방과 안전문화 활동 지원에 관한 조례안입니다. 전국 최고 수준인 세종시 공동주택 거주 비율을 감안해 공동주택 입주민에 대한 화재 예방과 안전문화 활동 지원에 관한 필요한 사항을 규정함으로써 시민의 생명과 재산, 안전을 확보하고자 발의하였습니다. 특히 국제안전도시로서 전기차 화재 충전 중 화재 사고 예방 등 적극적인 안전문화 활동이 요구되며 공동주택 주민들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한 다양한 방안을 지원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다음번으로 이십삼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십삼 년도 제일 회 추경 예산안 예비심사의 경우 세종시 교육청 소관은 이십삼 년도 제일 회 추경 예산액을 기정 예산 일조 육백십오억 원 대비 천사백사십사억 원을 증가한 일조 이천오십구억 원 규모로 편성 제출하였습니다. 세종시청 시민안전실 소관은 기정 예산 이십, 이백이십, 이백이십오억 원 대비 총 이억 원을 증액한 이백이십칠억 원 규모로, 소방본부는 기정 예산 육백육십육억 원 대비 총 십육억 원을 증액한 육백팔십이억 원 규모로 편성 제출하였습니다. 이번 예비심사에서 올해 말까지 예산 집행이 효율적으로 집행 가능한지, 꼭 필요한 사업 등 적재적소에 예산 편성이 이뤄졌는지 중점적으로 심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제팔십삼 회 정례회 교육안전위원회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